어, 저는 올해 일 년간 연간 이용권을 끊었었던 어, 영어 회화 학습 어플 스픽을 어, 올해는 결제하지 않으려고 결심했어요. 그 이유는 어, 팔 개월 정도 제가 스픽을 사용해 보니까 문장을 자연스럽게 많이 말하게 됐다는 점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외국인을 만났을 때 영어를 그 이전보다 훨씬 더 자신감 있게 하지를 못한다는 점을 제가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어, 스픽 같은 전문 어플보다도 기본적인 회화 문장을 암기하는 게 훨씬 더 영어 회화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좀 느끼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는 스픽은 중단하고 어, 회화 문장을 암기하는 시간을 예전보다 좀 더 늘려서 어, 공부해야겠다라는 그런 결심을 올해 하게 되었습니다. 어, 새해가 되면 음, 가장 사람들이 많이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무언가를 하겠다는 결심이죠. 음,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새해가 되면요, 무언가를 하겠다는 결심이 아니고 무언가를 하지 않겠다는 결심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무언가를 더 하겠다는 결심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무언가를 빼겠다는 결심을 해야 돼요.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은 사실 늘 무언가를 하는 시간으로 가득 차 있다는 생각 들지 않으세요? 어, 더욱더 문제가 심각한 거는 내 삶을 채우고 있는, 내 삶을 가득 채우고 있는 그것들이 나에게 이로운 것이든 이롭지 않은 것이든 함께 짬뽕이 되어서 섞여 있다는 것이 더욱 큰 문제라고 저는 느껴집니다. 음, 그런 상황에서, 어, 새해가 되었다고 해서 내 삶에, 어, 아무 생각 없이 무언가를 더 하기로 결정한다? 아, 그것은 제가 과격하게 표현하면 미친 짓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마치 쓰레기와 싱그러운 과일이 함께 뒤섞여 있는 잡동사니 상자에 또 하나의 신선한 과일을 집어넣겠다라는 것밖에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새해에 무엇을 버리시겠습니까? 음, 새해에 무엇을 하지 않으시겠어요? 어, 새해가 되었으니까 이제는 무언가를 할까를 고민하지 마시고 하지 않을지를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언가를 살지, 무언가를 구해올지가 아니라 무언가를 버릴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버리는 것, 버림의 묘미는요, 여기에 있어요. 무언가를 버리게 되면 삶에 공간이 생깁니다. 내가 무언가를 하다가 하지 않게 되면 그걸로 인해서 남는 에너지가 생기고요. 그걸로 인해서 남는 시간이 생기고요. 그걸로 인해서 남는 돈이 생겨요. 어, 아까 저의 이야기로 되돌아오면 제가 스픽이라는 어플, 그것을 활용해서 공부했던 시간, 그것을 이제 안 하기로 했잖아요. 그러면 그 스픽을 사용하는데 사용한 시간이 온전히 영문장을 외우는 시간에 좀 더 투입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내가 영어 공부를 위한 시간을 작년보다 올해 전혀 늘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내 영어 회화 실력은 더 좋아지게 될 수 있게 됩니다. 이게 바로 버림의 미학과 묘미인 거죠. 여러분은 무엇을 버리시겠습니까? 어, 당신은 당신의 삶에서 무엇을 빼시겠습니까? 더하지 말고 빼십시오.